국회의원이 국정감사장에 한복을 입고 등장했어요. 이거 굉장히 이례적이거든요. 그리고 이 국감장에서 김수민 의원이 제기한 것도 화제가 됐어요. 반응이 재미있어요. 첫 번째, 김수민 의원이 한복을 입은 거 보니까 너무 예쁘다. 두 번째, 전통도 중요하지만 새로운 시대니까 거기에 맞춰가는 것도 필요하다. 무슨 말 하는 거냐, 전통을 지켜줘야지 한복은 한복 아니냐, 이렇게 상당한 의견들이 올라오고 있는데요. 이거는 직접 현장에 나가서 한번 살펴보면 되게 재미있을 것 같아요. 아유, 오랜만이에요.
안녕하세요.
한복 입은 사람 되게 많죠? 많이 봤죠?
아, 저 너무 많이 봤어요. 외국인들도 많이 입고, 그래서 저도 너무너무 입고 싶은 거예요.
그죠? 그러게.
사람들이 다 입고 다니니까.
이 사람들이 전부 다 가는 곳이 저 경복궁이에요.
기분 너무 좋아요. <laughs> 물러거라 이렇게 하면서 들어가야 될 것 같고.
한번 해봐요.
<laughs> 예전에 왔을 때랑 지금 왔을 때 보니까 사람들이 현저하게 한복을 굉장히 많이 입고 다녀서 뭔가 이게 약간 일상화된 느낌이 좀 드는 것 같아요.
정말 곳곳에 한복 입은 사람들이 눈에 띄는 거는 사실이에요.
한복을 입으면 제일 잘 어울리는 곳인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아, 맞아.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네, 딱 들어오면 뭔가 사진을 찍어도 이 건물이랑 한복이랑 잘 어울리지는 것 같아요, 공간이.
그래서 한복을 입고 이곳을 와야 한다. 그리고 사진을 찍어서 SNS에 올린다. 예쁘니까.
그렇죠.
하나 더 있어요.
어떤 게 있어요?
한복을 입고 여기 오면 입장료가 공짜야.
아, 진짜요? 아, 그래서 다들 이렇게 죽으라 이렇게 한복을 입고.
죽으라? <laughs> 한복을 입으면 입장료가 무료다. 이게 2013년도부터 시행이 됐고요.
아,
그러고 나서 2017년 지난해 한복을 입은 채로 들어가서 혜택을 누린 사람이 63만 명.
안 입고 올 수가 없네요. 정말 와야 되면 저는 온다면 저 무조건 입을 것 같아요. 네. 이건 약간 제가 약간 손해보는 느낌이에요. 안 입으면.
그러게.
네.
한복 입게 된 이유? 왜 입으신 거예요?
한복이 약간 사진 찍기에도 예쁘고
역시 사진.
예뻐서요.
그냥 예쁘다.
네. 운동하다가 계속 바지만, 운동해서 바지만 입다가 치마를 입으니까 새로워요.
새롭다. 최고다. 이거 결혼식 할 때까지 가지고 가요. 최고인데?
경복궁 그냥 오려고 하다 보니까 그냥 오는 거보다는 한복 입고 오는 게 낫지 않나 싶어서.
아, 그냥 와서. 아, 역시.
사진 찍으려고 오신 거예요?
아유, 사진도 찍고 그냥 한복 입고는 한 번도 온 적이 없는 것 같아서 어렸을 때 명절 때나 그렇게 가끔 좀 입었었는데 오랜만에 입어보니까 생각보다 막 그렇게 거추장스럽지도 않고.
Our parents, right, are traditionally from Korea because I born in Russia, in Siberia, and half my family is from Korea. And my grandmother died, and I promised them to come to Korea and see and put our tradition clothes so they can proud of me.
How you feel about wearing?
Oh, this is amazing. We like I'm a Tsar. This is my Princess Fiona. <laughs> I'm like a Shrek, so it's amazing.
우리 한복 빌리러 한번 가봅시다.
아, 근데 북한에서는 사실 그 한복이라고 안 하고 치마 저고리라고 많이 하거든요.
치마 저고리?
네, 치마 저고리.
그건 여자 옷인데?
그러니까 이제 대부분의 여성분들이 많이 입으니까 치마 저고리라고 하고, 사실 북한에도 문화어, 그러니까 한국으로 말하면 표준어가 있긴 한데 표준어로는 이제 조선옷.
조선옷.
네, 왜냐하면 북한 이름을 따서 북한 사람들이 입는 옷이다.
그렇구나.
조선옷.
네.
사실 북한에서는 한복을 많이 안 입어요. 정말 그 북한에서 이렇게 시행되는 어떤 국가적인 행사 같을 때만, 네, 그럴 때만 이제 의무적으로 입어야 되니까 사람들이 행사에 나가야 되니까 입지, 지금처럼 이렇게 사진을 찍고 이렇게 본인을 즐기려고 입는 일은 거의 없죠.
당이 주도하는 행사? 네.
그래서 저도 되게 좀 많이 다르구나 이걸 좀 느꼈어요, 오늘.
헐! <laughs>
오, 이렇게 많으셔.
들어가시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유, 사장님, 안녕하세요.
아, 바쁘시네요.
아유, 너무 바쁘신데.
안녕하십니까.
많이 바쁘네요.
보니까 관광객들 엄청 오네요, 정말.
와,
계절도 좋고 하니까 손님들이 엄청 많이 오세요.
아, 가을이니까.
장사 잘 되시겠다.
네, 봄, 가을 뭐 요럴 때는 특히나 더 많이.
완전히 대박이시겠네요.
예, 감사합니다. <laughs>
어떤 옷이 제일 잘 나가요? 여기 막 여러 가지가 많은데.
이제 옷의 종류가 있어요. 저희는 이렇게 노말이라는 거, 일반 전통 한복, 그다음에
일반, 네.
아,
여기 테마라 그래가지고 약간 성균관 유생 같은 느낌으로
주제별.
저거 좋네요.
양반집, 예.
요게 노말이고요. 요게 테마예요.
이게 굳이 따지자면은 전통 한복이고 이거는 개량 한복인
네, 약간
개량.
거잖아요.
개량이죠. 요새 드라마에 많이 나오는 것처럼 그런 식으로 약간 개량을 했어요.
네, 많이 봤어요.
그러니까 우리 젊으신 친구들은 드라마를 보고 뭐 누구누구처럼 입고 싶어요. 그러고도 오기도 하기 때문에
아,
아,
이런 식으로 좀 더 이렇게 다양하게 옷을 더 만들어 놓은 거예요.
사실 드라마 영향이 참 많겠어요. 드라마 이제 그,
많지요. 예. 특히 이제 젊은 여자 친구들은 드라마 많이 보고 오시고 또 외국 손님들도 뭐 장금이 찾고 누구 찾고 막 이러면서 와요.
아,
옛날에는 여기에 데님이라 그래가지고 끈으로 다 묶었어요.
데님. 그렇지. 매우 힘들어요.
예, 정말 힘들어요. 근데 요새는 이렇게 매듭으로 해서 매듭 고리를 내서 이렇게만 딱 묶어 놓으시면 엄청
네.
아, 간단하네요.
편하고 간단하게, 예,
네.
그렇구나.
요렇게 해놓으니까 이제 젊으신 분들이 입기 편하시고.
이게 개량한복의 장점이기도 해요.
당연하죠.
편리하니까.
예.
짠! <laughs> 와, 되게 멋있는데요?
아, 네. 아니, 근데 뭐 이게 잘 어울리시네요.
드디어 우리가 한복을 입고 여기 왔습니다.
아, 저는 지금 약간 한복을 입으니까 약간 조심스러워야 되지 않을까. 말을 좀 아끼고 이렇게 약간, 네, 점잖게 행동해야 되지 않을까.
좀 점잖게 이야기를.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전통 한복이냐 개량 한복이냐 여기에 대해서 SNS상에서 의견이 되게 분분해요.
네. 그죠.
반대 의견부터 살펴볼게요.
반대 의견. 네.
적절한 변형이 문제가 아니라 싼 티가 나는 게 문제다. 싸 보이는 게 문제라는 거죠. 조선 중기의 한복 스타일로, 한복 형식으로 예쁘게 변형할 수도 있을 텐데 이런 스타일은 싸구려 인형의 옷을 코스프레하는 것 같다.
네. 아, 저는 절대, 네, 그 의견에 수용할 수가 없습니다. <laughs> 저는 이 의견이 너무나도 마음에 드는데, 아, 개량 한복을 파는 사람들이 왜 대박이 나는지 생각해봐라.
네.
<laughs> 네. 대중에게 외면당하면 전통은 아무 소용이 없다.
그 말도 맞는 말이에요.
네.
아무도 안 입으면 한복이 없어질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어떤 형식으로 바뀌든지 간에 한복은 많이 입을수록 좋은 것 아니냐, 이런 의견인 거죠.
그렇죠. 네.
자, 이번엔 다시 한번 반대 의견입니다. 입는 건 자유다. 하지만 한복이라고 부르지 않았으면 좋겠다.
네?
한복보다는 서양 드레스, 서양 옷에 더 가까워 보인다.
아.
이게 전통 한복이 가지고 있는 이미지, 영상과는 좀 다르니 한복이라고 부르지 말라, 이런 의견인 거죠?
한복의 변신은 시대의 흐름이다.
아, 멋진 말이네.
네. 무시하면 도태될 뿐이다.
이야기 지금 하신 이 이야기가 어찌 보면 참 맞는 말 같다라는 생각도 들어요.
네. 그런 말 있잖아요. 양반은 소나기가 와도 뛰질 않는다. 네, 이런 말, 예.
오, 그런 말도 알아요?
그래서 이제 정말 비가 와고 누가 뭐라고 해도 이걸 입으면 좀 점잖게 행동할 수 있는 약간 그런 마음이 생긴 것 같아요.
<laughs> 그래요. 우리 점잖게 한번 걸어가 봅시다.
아, 그럴까요? 네, 네, 네.
가시죠.
아, 저희가 이제 이걸 입었으니까 이제 무료로 이렇게 딱 들어올 수가 있네요. 아, 너무 좋습니다.
공짜 엄청 좋아하시는구나.
아, 너무 좋아요. 네.
그럼 우리 경복궁 한 바퀴 쭉 돌아볼까요?
아, 그러면 산책 한번 손 꼭 잡고 한번 쭉.
아, 싫은데?
<laughs> 아이고, 네, 알겠습니다. <laughs> 국회의원이 국감장에 나와서 이제 한복을 입고, 네, 이제 경복궁에 그 한복을 입고 들어오는 거를 폐지를 하면 안 된다라고 한 뉴스를 봤는데 저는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아, 보셨구나. 응.
왜?
공짜 입장 제도가 있는데 이걸 폐지하면 안 된다.
아, 그 얘기.
네.
아,
근데 개량 한복도 그래도 결국에는 한복의 같은 줄기니까 뭐 똑같이 한복으로 봐야 되지 않을까.
한복이니까.
저는 미국에 살거든요.
네.
근데 와서 지금 모처럼 와서 고궁에 와가지고 고궁 보고 싶어서 왔는데 한복이 너무 우리나라하고 안 어울리는 거예요.
아,
그래서 좀 약간 기분이 이상해요.
아, 너무 많이 달라졌다라는 생각을 하신 거군요.
네, 그래서 저기 진짜 우리 한복을 입었으면 얼마나 이쁠까.
우선은 원래 기존에 있던 한복을 저희가 일상생활에서 입기 편하게 이렇게 맞춰서 바꾼 거니까 저도 그거에 대해서는 같은 생각, 네, 차별을 둬서 안 된다고 생각해요.
차별을 둬서는 안 된다.
이렇게 많이 보급되는 거는 좋은데 너무 이렇게 옆길로 새면은 조금 문제가 될 것 같아요. 그게 점점 이렇게 더 확대가 된다면.
종로구청의 입장에 대한 반대 의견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아, 반대.
네. 한복 무료 입장 덕분에 고궁이 환해졌어요.
아, 일단 봐요, 지금. 사람들 너무 많이 입고 다닙니다.
상황에 따라서 전통 한복을 입고 나들이 할 때는 이벤트성으로 이렇게 퓨전 한복, 개량 한복을 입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자, 이번엔 찬성 의견 한번 들어볼까요?
네, 자, 대중만이 깨는 사고 방식이라는 데는 동의할 수 없다. 네, 전통의 온전한 계승과 유지도 중요한 가치가 있다. 네, 네,
전통을 지켜야 된다는 생각을 하는 거죠. 한복의 기준을 억지로 정해두면 한복의 변화나 발전을 억지로 막는 것이다.
그렇죠.
네, 문화를 국가에서 통제하려는 것 같아서 위험한 발상이라는 생각이 든다.
네. 아, 네. 이거 거의 약간 북한이랑 비슷한 거네요.
아, 그 국가가 통제하려 한다라는 측면에서
네, 네, 약간의 좀 그런 느낌이 좀 듭니다. 한복을 고궁 등에서 입자는 취지는 전통의 한복스러움을 알리자는 취지다. 그리고 편하게 입는 게 아니다.
네, 한복의 고유의 모습을 간직하는 게 옳다. 이게 이제 구청 쪽의 입장에 이제 가까운 거죠.
그렇죠. 뭐 이것도 합리적이에요. SNS상에서 이렇게 의견은 다양합니다.
다양한 한복이 있는 것 같아요, 진짜.
진짜 한복 보는 것만 해도 기분이 좋아.
근데 너무 신기한 게 매 사람마다 한복 그 형태가 다 다릅니다.
생각도 다양하고
네, 정말 그러니까 이런 다양한 생각들을 좀 접할 수 있고 이런 게 저는 좀 대한민국의 어떤 사회가 발전할 수 있고 좀 사람들에게 어떤 좋은 이점을 줄 수 있는 어떤 굉장히 중요한 네, 그런 요소라고 저는 좀 생각이 들었어요.
원동력, 그걸 잘 모아가는 과정이 힘들긴 한데 중요한 과정이죠, 그게.